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이런 제목으로 신명기 강해를 이어가겠습니다. 십계명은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대의와 그리고 분명한 가치관, 삶의 기준과 방식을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이 세상에서 함께 살아가면서 어떠한 구별과 독특성을 가지고 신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도를 생명을 다해서 받들어 지켜나가야 되는지를 모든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도덕법으로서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십계명을 준수하며 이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표출하는 방식이라는 것이죠. 지난주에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의 존재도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어떤 신의 존재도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어떤 다른 신의 이름도 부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제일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세상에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그들이 자신들을 위해 만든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헛된 대상에게 경배를 해도 우리는 결코 그러한 어리석은 행위를 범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 외에는 어떤 신도 찾지 않으며, 왜냐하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이 유일신이시고 다른 신이라고 말하는 것들은 다 가짜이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는 어떤 신도 찾지 않을 것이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지 않을 것이라는, 혹은 하나님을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어서 숭배하는 일체의 어리석은 행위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런 신앙의 고백과 다짐이 언제나 일 계명을 우리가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 안에서 반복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면 하나님만을 유일신으로 고백하고 신앙하는 삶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원칙에 대해서 이제 제이 계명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이 아닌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하나님이 금지시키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이름을 오용하게 될 때 그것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 된다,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마소라 사본을 통해서 오늘의 이 본문을 다시 번역을 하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헛되이 높이지 말라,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계명에서 우리가 먼저 유의해서 보아야 될 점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십시오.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이라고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너는 내 이름을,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렇게 해도 문법, 문법적으로나 뭐 전혀 어색함이 없는데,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이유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누군가에 의해서 불리워질, 하나님이란 이름은 누군가에 의해서 불리워지기 위한 이름이 아닙니다. 누구로부터 불리워질 이유가 없는 존재이십니다. 왜요? 그분만이 존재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분 자신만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누군가에 의해서 불려질 도 없고 누군가에 의해서 하나님이라고 불려질 이유조차도 없으셨던, 그분은 그렇게 자존하고 계셨던 모든 존재의 근원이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시고 그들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하셨다는 거죠. 이게 뭡니까? 그들을 향한 사랑과 배려라는 거죠. 내 이름을 불러줘 좋다. 너희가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으로, 나의 아버지 하나님으로 그렇게 나를 너희가 호칭해도 좋다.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유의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것조차도 사실은 피조물에 지나지 않은 존재 자체도 없었던 우리가 존재하게 돼서 하나님의 피조하심을 통해서 존재하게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도 뭐라는 거죠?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를 향한 은총이라는 겁니다. 네가 나를 아버지라고 불러도 좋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어떻게 자녀일 수 있습니까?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실 수 있어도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존재하지도 않았던 존재잖아요. 흙으로 지어진, 예? 하나님에 의해서 그냥 만들어진 그런 존재에 지나지 않은 우리가 주인도 아니고 주인님도 아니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됐다. 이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아니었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죄인들에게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조차도 죄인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다. 여러분, 이 진리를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을 이제 나의 하나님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부탁하시는 거예요. 명령이자 부탁이죠. 분명하게 뭘 부탁하시느냐, 뭘 말 우리에게 명령하시느냐. 내가 너희에게 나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었는데, 그렇다면 내가 너에게 허락한 내 이름에 대해서 너희가 그것을 절대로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 라는 지침을 주신 것입니다.
피조, 피조물인 너희에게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야훼라는 이름을 너희에게 부를 수 있도록 허락했으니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이름을 절대로 헛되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것이 이 계명이란 말이죠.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망령되다라는 말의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는 거짓된 것을 위하여라는 의미이고, 칠십 인 역에서는 이것을 망령되다라는 단어를 헛되이라고 번역을 했고, 페시타 역에서는 거짓되이, 라틴어 Vulgate 역에서는 기만하여, 이렇게 각각 유사하지만 약간씩 차이가 있는 이런 단어들로 번역을 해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하게도 그 영광스러우신 이름을 우리에게 알리셨고 그 이름을 사용, 사용하는 것을 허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부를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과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맹세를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행하는 것까지도 기꺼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한 모든 맹세를 금한 것이 아닙니다. 이, 이 부분은 전에 칼빈의 기독교 강요 속에서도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봤는데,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복음서의 말씀을 우리가 잘못 이해해가지고 모든 종류의 맹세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한 모든 맹세를 금한 게 아니라 그 이름의 영광에 합당하지 않은 거짓된 맹세, 우리 자신의 어떤 이익을 취하기 위한 이기적인 목적과 뜻에 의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악용하는, 남용하는 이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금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 때로 성도가 분명하게 우리가 믿는 진리에 대해서 타협할 수 없는 어떤 문제를 두고 엄숙하고 단호하게 우리의 결의와 우리의 맹세를 말할 때, 결연히 우리가 믿는 어떤 진리의 가치를 지켜내야 될 때, 우리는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우리의 결의를 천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꺼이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도록 허용해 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이름이 갖는 그 영광과 존귀하심을 올바로 이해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갖는 의미를 알기 때문에 그 이름의 영광과 의미, 영광과 그 이름을 거룩히 여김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나타내고 보여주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심지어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어, 너희가 하나님 앞에 이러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기도의 내용을 가르쳐 주시면서 가장 먼저 기도의 제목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죠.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첫 번째 기도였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과 동일시하셨고 그 이름이 이 세상에서 인간들에 의해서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만홀히 여겨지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로 이것을 허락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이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얼마나 귀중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했는지를 우리가 안다면 신자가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죠. 그 영광스러우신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이 세상이 우습게 여기, 우습게 여기거나 그 이름을 욕되게 하지 못하도록 성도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모든 면에서 확연히 구분되는 삶의 모습과 그 지향하는 바의 가치가 세상과 명백하게 구별됨을 통해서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그 영광을 지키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모든 삶 속에 드러내야 될 책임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 어디 가서 우리가 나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의 신분을 밝히셨으면 그 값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때, 그때부터는 이제 그 이름에 준한 우리의 책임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에 대해서 몰지각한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된 이적이나 신유를 행하는 일, 또 하나님의 이름 빙자에서 축복을 이렇게 비는 일들, 망령된 일들입니다. 뭐 나을지어다, 복받을지어다, 뭐 이런 종류의 하나님의 이름을 남발하는, 남용하는 망령된 일입니다. 망령되다라는 원어적 의미에서 보듯이 헛되이 하나님을 높이는 모든 행위가 모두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죄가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맹세와 더불어서 가장 적절치 못한 하나님의 이름의 오용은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격에 맞지 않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상황에서 사용, 사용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과 목적에서 아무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해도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아까도 기도회 전에 말씀드렸지만 얼마나 많은 우리의 기도와 찬양과 우리의 예배와 각종 하나님을 향한 경배의 그 모든 내용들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헛되이 사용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소스라치듯 우리가 놀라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인간들 자신을 위해서 찬양하고 자신들을 위해서 예배하고 인본주의에 물든 모든 종교 행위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그들은 뭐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다고 생각해요. 근데 망령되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요? 헛되이 높이다. 높이기는 높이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헛된 것들이다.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이다. 그게 뭐라고요? 망령되게 하는 것이다. 누구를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찬송 부르면서 죄 짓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죄 짓는 거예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서 죄 짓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면서 죄 짓는 것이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명령을 올바로 깨닫지 못할 때 하나님 앞에서 망령된 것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일에는 분명한 지식과 명철이 필요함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이 시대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어디서든 큰 소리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가장 세련된 음악으로 찬송 부르고 방언으로 유창하게 기도드리고 뭐 어떻게든 그렇게 예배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은 좋아서 춤을 추시는 그런, 그런 우매한 신이 결코 아니시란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명시하신 바를 쫓아서 성도와 교회가 합당하게 사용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음에도 어리석은 인간들의 부주의함과 무지가 이를 반드시 어기고 망령되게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할 거라는 것을 주님이 하나님께서 이미 아셨기 때문에 이 계명의 준수에 대해서 그 중요성을 보다 강화시킨 말씀을 이 본문의 하반절에 추가하셨죠. 뭐라고요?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치 아니하리라 라고 못, 못 박으셨습니다. 가벼운 생각으로 어떤 경우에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하고 그 이름의 영광을 실추시키는 행위를 일삼을 때 책임지지 못할 거짓된 맹세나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쉽게 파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행했을 때 여러분들이 과거에 모르셨다면 할 수 없지만 앞으로는 반드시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고자 하는 마음의 결연한 뜻을 세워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실 것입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망령되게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한 자를 죄 없는 자로 간주하지 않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죠? 반드시 내가 정죄하겠다는 거예요. 내 이름을 네가 그렇게 사용한 거에 대해서 반드시 너를 내가 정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책임과 대가를 지불하게 만들겠다는 엄중한 하나님의 경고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한 것뿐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의 올바르지 않은 언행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까지 모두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부끄러운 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은 자신들이 행하는 짓들이 얼마나 악한지 모른 채로 하나님의 이름을 지워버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비웃는 일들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국회의원이 법을 하나 발의했던데요. 모든 기독교 기관에서 강제로 그 기독교 기관에 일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전도를 한다든지 뭐 강제로 예배를 드리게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사천만 원인가 벌금을 물게 하겠다.
그런 법을 도대체 왜 만드는 걸까요? 국회의원들이? 예. 기독교를 없애겠다는 거죠. 점점 교회를 어떤 식으로든 탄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지워버리고, 예? 기독교를 적폐로 몰아가겠다는 거죠. 그런 법들이 하나씩 둘씩 계속 발의되고 있잖아요. 그런 일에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지워버리고 하나님을 비웃으려고 하는 일에는 언제든지 고정적으로 사용되는 메뉴가 있습니다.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목회자들, 온갖 비리의 온상이 되는 교회들, 몰지각한 성도들이 세상의 타겟이 됩니다. 그렇게 세상의 비웃음거리가 될 수 있는 불법과 비리와 부도, 부도덕한 짓을 한 목회자와 교회, 교회들이 매스컴의 도마 위에 올려지고 마음껏 비난과 조소를 퍼붓고 있는데, 사실은 그 칼끝이 겨냥하는 게 누구예요? 그 목사들이나 교인이나 교회가 아니에요. 기독교예요, 기독교. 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의 존재를 세상이 그렇게 비웃고 있고 조롱하고 있고 멸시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은 그렇게 교회를 붕괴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지워버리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절대 그 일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렇게 타락한 교회와 교인들, 목회자 소수의 존재들로 인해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이름에 존귀하신 그 영광이 더럽혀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교회가 심각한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다는 거죠. 또, 또 터졌군, 또 저런 뉴스구나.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우리는 하고 있는 거죠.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들과 목회자들과 교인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게 일컬음을 받고 있는 개탄스러운 현실을 우리는 날마다 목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죄 없다고 하지 않겠다. 죄 없는 자라고 나는 간주하지 않을 것이다. 두려운 심판과 정죄를 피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비웃음거리로 만든 그 모든 사악하고 무지한 일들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엄중한 징벌로 그 죄값을 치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심각한 문제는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자들이 세상에 점점점 가득 차가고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일들을 거룩한 성도와 교회들이 전혀 전혀 그것을 저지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계속될 때 여러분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점점 늘어나고 이런 법들이 만들어지면서 점점 더 이렇게 교회를 하나님의 영광을 옥죄어오는, 물론 가당치 않은 일이지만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교회는 거룩과 순결로 그것에 맞서면서 그런 것들을 막아내지 못할 때 하나님이 언제까지 그런 세상에 대해서 참으실지는 누구도 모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언제까지 교회가 있어도 교회의 기능을 못하고 신자들이 있어도 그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실추되는, 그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지는 것들을 전혀 막아내지 못하는 이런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언제까지 우리에게 평화와 자유를 주실지는 아무도 모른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나와 내 가정에서, 교회에서, 내 주변에서 어떻게 취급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언제나 유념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문처럼 주기도문을 외우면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데, 너는 기도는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그 기도를 내게 기도하면서 그것을, 그 기도의 제목을 이루기 위해서 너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것이냐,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있는 것이냐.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십계명에 못을 박아놨는데, 자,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액션이 뭐가 있냐 이거죠. 그러니 그냥 입으로만 우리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되뇌이고 있는, 전혀 그것을 구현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삶이 아닌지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깊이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혹여라도 우리의 무지와, 무지와 부주의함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망령되이 일컫든지 아니면 내 주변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그걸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함께 내가 그 죄 가운데 더불어서 죄를 짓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인지, 우리가 예사로 이런 말씀들을 십계명의 이러한 중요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계명들을 넘어가서, 넘어가서는 안 되고, 정말 이 부분에 있어서 오늘의 나의 삶은 어떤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를 짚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남다른 열심을 그리고 주의를 가진 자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언제나 그 이름에 합당한 존귀와 경외를 표하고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훼손되지 않기를 모든 삶에서 그 대의와 원리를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을 신앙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사람들, 오늘도 이 계명 아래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모든 삶이 그것을 지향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기 위한 모든 결정과 선택을 해야 될 것이고, 그 모든 것으로 인한 대가를 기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지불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신명기에 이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이제 정말 그 이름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게 일그러지는 그 시대 속에서 우리가 나에게 어떤 불이익이 오든 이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뭔가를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안 되는 이제 그런 시점 앞으로 우리가 점점 다가가고 있다는 것, 네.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또 어떤 법은 이제 앞으로 모든 공무원들은 정부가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반대하지 못하게 하는 법이에요. 나라의 녹을 먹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정부가 하자는 대로 그 모든 거에 동의하고, 그, 그것을 그대로 다 동의하고 따라가야 되는, 예, 공무원 되려고 하는 지체들 있죠. 고민해 보세요. 그 정부가 하자는 대로, 그럼 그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게 아닌데도, 자, 이런 법들이 다 통과돼가지고 공무원들은 무조건 정부가 하자는 대로 다 홍위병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면 신자가 과연 그렇게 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점점 어려운 시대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주문은 이제 이런 계명을 온몸으로 부딪히면서 나의 신앙 고백 속에서 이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이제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점점 가까이 도래하고 있다. 부디 우리의 삶 속에 이 계명을 왜 지켜야 되는지, 그것이 신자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선명하게 깨달으시고 그 중요성이 우리의 지각과 뇌류에 깊이 각인되게 하셔서 우리가 뭘 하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자리에 서지 않기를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만약 내가 서 있는 자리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내 모든 걸 걸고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결연히 그것에 반대합니다. 라고 싸울 수 있는 그런 투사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누구에게든지 피하지 못하고 이 일들이 닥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어떤 형태로든 앞으로는 우리가 믿는 믿음을, 이 신앙의 고백을, 이 계명을 위협받게 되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제 주일 성수 자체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이런, 이런 시대가 이미 시작됐고 점점 더 그런 상황이 확대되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같이 취업하기 힘든 때에 그것이 조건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할 수 있도록. 근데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사로잡으시고 이 대의와 숭고한 사명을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든 이것을 지켜낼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때 성도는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어쩌면 이 시대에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이유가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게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그 일을 저지하고 방어하는 마지막 마지노선에 여러분들을, 저를 하나님이 세우시기 위해서 이 시대의 신자로 우리를 불렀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각오는 거기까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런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 감당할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